안녕하세요. 반창고TV 진꾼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GX-61 최강로보 다이오쟈입니다. 자, 그럼 바로 리뷰 들어가겠습니다. 초합금혼 GX-61 최강로보 다이오쟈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최강로보 다이오쟈는 1981년에 일본에서 방영된 SF 애니메이션의 주인공으로 에이스레더, 아오이다, 그리고 이 코발타, 이 세 기가 합체된 바로 이 로봇의 이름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주인공이 3명이에요. 이 미토 왕자, 이제 이 에이스레더를 조종합니다. 그리고 이 아오이다의 조종사인 이제 듀크스케이드, 그리고 파워형 로봇인 이 코발타를 조종하는 바론 카크스, 이 3명의 주인공이 등장을 하고요. 간략한 내용은 이 미토 왕자가 왕위 계승자로서 행성을 몰래 이제 시찰을 다니면서 악덕 영주를 처벌을 하게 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뭐 우리나라로 치면은 어사 박문수, 암행어사출두야 그 느낌이랑 좀 비슷하고요. 이제 일본에서 굉장히 유명한 시대극을 그대로 로봇만 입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거기에 등장하는 어떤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초합금혼 박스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超合金魂 最強ロボダイオージャ 이렇게 써있고요. 다이오쟈 その目でしかと見よ, 그 눈으로 확실하게 봐라 이렇게 써있습니다. 박스 아랫면에는 이제 분리가 된 에이스레다, 아오이타, 코발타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윗면에는 합체가 된 늠름한 다이오쟈의 모습, 옆면도 마찬가지로 분리, 그다음 합체된 모습, 그리고 합체된 모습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제 뒷면에는 이제 세 기가 합체될 때 크로스 트라이앵글이라고 하거든요. 그 모습 재현을 했고요. 각종 무기 이름이 다 나와 있습니다. 다이오쟈 그래퍼, 그 다음에 다이오쟈 활, 그 다음에 다이오쟈 실드, 다이오쟈 자벨린. 이 세 기의 무기를 합치게 되면은 이렇게 다이오쟈 자벨린이 되고요. 이제 다이오쟈의 최강 무기인 전광 내면검 이렇게 써 있습니다. 자, 먼저 그 각 세 기의 메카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빨간색의 주인공 미토 왕자가 타는 에이스 레더입니다. 그리고 듀크가 타는 아오이다, 그리고 바론 카크스가 타는 코발타가 되겠습니다. 지금 각 메카의 어떤 색감이나 이런 걸 보자면요. 이 에이스 레더 같은 경우는 강렬한 빨간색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하고 은색이 포인트로 되어 있습니다. 가슴에는 이제 그 스페이드 이제 어떤 그 마크 같은 게 잘 나와 있고요. 합금은 이 다리 부분이 좀 쓰였어요. 다리 부분만 쓰여가지고 이 다리에 좀 집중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관절 부위, 조인트 부위도 합금이 쓰여가지고 나름 묵직합니다. 이제 크기는 지금 보시면요, 한 24cm 정도 되고요. 24cm면은 MG보다는 좀 큰 사이즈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MG보다 약간 얼굴 하나 정도 크기가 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가동은 손 이렇게 다 잘 자유롭게 가동이 되고요. 이게 어느 정도 방해가 되지 않는 선에서는 어깨도 이렇게 굉장히 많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얼굴도 좌우 어느 정도까지 움직이고요. 위아래도 이렇게 어느 정도 움직입니다. 다리는 팔보다는 조금 더 자유롭게 관절 잘 움직이고요. 관절 한계까지는 이 정도 이렇게 움직입니다. 얼굴은 굉장히 잘생겼고요. 눈빛이 노랗게 이렇게 돼 있고, 이런 식으로 뒷면에는 날개. 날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이오쟈 헬멧이 되는 부분이 이렇게 날개 뒷부분에 그 꼬리 날개처럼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 허리춤에는 이제 에이스 사벨이라고 하는 이렇게 검을 꽂았다 뺐다 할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검을 무기로 씁니다. 자, 아오이더입니다. 이 아오이더 같은 경우에는 옆에 이렇게 날개 같은 게 잘 나와 있고요. 이제 마스크를 쓴, 입보다는 이제 마스크를 쓴 로봇의 얼굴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하늘, 이게 좀 밝은 파란색, 그다음에 이렇게 회색으로 이렇게 잘 표현을 했습니다. 오른쪽으로는 이렇게 총도 들고 있고요. 나름 뭐 테크니션 이제 계열의 어떤 로봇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뒷면에 보시면은 날개 잘 표현이 되어 있고요. 이제 에이스레더 같은 경우에는 다이오쟈가 됐을 때 그 상반신하고 얼굴이 된다면, 이 아오이더 같은 경우에는 허리하고 다이오쟈의 팔이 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합금은 이 가슴에 있는 부분이 합금으로 쓰여가지고 굉장히 묵직하고 좋습니다. 사실 초합금혼 시리즈들은 합금 양에 대해서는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다 굉장히 묵직하고 좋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파워 타입인 코발타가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파워 타입답게 무기도 이제 철퇴나 굉장히 이렇게 둔탁한 방패가 표현이 되어 있고요. 어떤 기존 옛날 어떤 고전 애니들의 특징 같아요. 주인공은 표준, 그 다음에 2호기는 항상 꺽다리, 3호기는 뚱보. 근데 그런 컨셉 되게 많잖아요. 게타로보에도 주인공 표준, 그 다음에 하야테였나요? 하여튼간 굉장히 꺽다리, 그 다음에 뚱보식으로 나오고요. 별나라 손오공도 그러죠. 표준, 꺽다리, 그 다음에 땅딸보. 이 땅딸보들은 항상 먹을 거 굉장히 밝히고 힘은 세지만은 극중에선 굉장히 고전하는 역할로 되게 많이 나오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 로봇 역시 이렇게 등 뒤에 보면은 뚱뚱하지만 이렇게 날개가 잘 달려 있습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이 가동폭은 아오이다하고 팔은 좀 비슷하고요. 이 다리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속관절까지 돼가지고 굉장히 좋고요. 클립 관절로 돼 있어가지고 움직일 때마다 손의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 코발타 같은 경우에는 변신됐을 때 다이오쟈의 양 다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멋진 메카들이 어떻게 다이오쟈로 변신이 되는지 한번 천천히 변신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장착되어 있는 무기를 먼저 뺄게요. 에이스레더부터 할게요. 에이스레더 같은 경우에는 먼저 날개를 빼주세요. 이렇게 날개는 이렇게 빼신 다음에 여기 보면 홈에 껴있고 여기도 이렇게 슬라이드 돼 있거든요. 이 두 가지를 다 동시에 하시면 됩니다. 먼저 이 양 옆에 얼굴을 가리고 있는 이 덮개를 이렇게 그냥 펴주시면 돼요. 이 부분 이런 식으로 슬라이드 되고요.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슬라이드가 이렇게 슬라이드로 시켜주시고요. 자, 그리고 고개를 약간 이제 상반신이죠. 상반신을 약간 위로 올려줘요. 이렇게. 지금 이게 빠져버렸는데 이게 지금 원래 이렇게 끼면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살포시 이렇게 위로 올려주시고요. 이렇게 올려주면은 이제 속이 텅 비어 있잖아요. 자, 그럼 이 손을 주먹을 잘 쥐어줍니다. 주먹은 손을 이렇게 엄지를 밑으로 내리고 주먹을 꽉 쥐어줘서 이렇게 안으로 밀어 넣어주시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엄지를 밑으로 잘 이렇게 접으면서 이렇게 접어주시고 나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그냥 밀어 넣어주시면 이렇게 쏙 들어가거든요. 이 쏙 들어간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보이시나요? 안에 있는 내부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밀어주면서 약간 대각선이 되게끔 이렇게 밀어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밀어 넣어주시고 이렇게 뒤로 돼 있는 이 헬멧을 이렇게 이중으로 돼 있거든요. 한번 이렇게 접어주시고 내리면서 뒤에 있는 홈에 맞춰서 착각 이렇게 끼우시면 됩니다. 홈에 옆에서 보면 이렇게 되고요. 정면 이렇게 끼워주시고 나서 다리 뒷문을 이렇게 딱 뒤편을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카바를 열어주십니다. 카바를 열고 이 다리를 이렇게 싹 넣어주세요. 카바 속으로 착각 착각.
그래서 정면에서 보면은 끝부분만 살짝 튀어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두 개를 딱 잡고 이 허리춤 안으로 이렇게 딱 이렇게 밀어 넣어주세요. 이렇게 밀어 넣어주시고 위로 올리고, 여기는 위로 올라가고 이 부분은 밑으로 내린다는 느낌으로 올라가고 얘를 이렇게 밑으로 내려준다는 느낌으로 해서 이렇게 등짐, 백팩처럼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가 다이오쟈 상반신의 변신 준비 완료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오이다입니다. 아오이다는 무기 빼주시고요. 허리춤에 있는 총도 빼주시고, 먼저 등에 있는 백팩을 빼줍니다. 등에 있는 백팩은 그냥 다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빼주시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간단해요. 그냥 팔을 살짝 이렇게 이 위에 있는 카바를 그냥 올려주시고요. 얘를 밑으로 이렇게 그냥 쭉 잡아 당기시면 돼요. 이렇게 쭉. 그리고 그 팔을 이렇게 얼굴에 쏙 들어가는 상태에다가 이렇게 딱 집어 넣으시면 됩니다. 그럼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엄지를 밑으로 내린 다음에 주먹을 쥐어가지고 손으로 쏙 쏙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쏙 넣어주시고 나서 이 이제 팔이 되는 부분을 약간 변형을 시켜주셔야 되는데, 먼저 이거를 위로 이렇게 딱 올려주세요. 이 상태로. 그러면은 이 허벅지 사이에다가 이 겉에 있는 데가 딱 이렇게 말려 들어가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 뒤에 보면은 이제 발바닥에 커버가 있어요. 커버를 먼저 빼주시고 이렇게 이 발이 되는 부분 겉에를 이렇게 위로 올려주시면은 다이오쟈의 주먹이 이렇게 탁 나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허리 사이드에 있는 거를 이렇게 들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다이오쟈 허리가 되는 부분인데 약간 이렇게 바깥으로 밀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스페이드 마크를 위로 살짝 들어주신 다음에 한 바퀴 이렇게 돌려주세요. 그리고 다시 이렇게 여기 끝에 있는 부분을 살짝 들어주고 내려줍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이렇게 detail up이 되고요. 한 바퀴 삥 돌리셔가지고 지금 커버를 이렇게 든 상태에서 이거 한 바퀴 돌려주세요. 이렇게. 왜냐? 다이오쟈가 됐을 때 상반신 빨간색 되는 부분을 이렇게 막아주거든요. 이런 식으로 색깔에 맞춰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이렇게 내려주세요. 착착착착착. 클릭 관절로 굉장히 좋은 느낌으로 자, 이렇게 내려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상태가 바로 다이오쟈 아오이더의 다이오자용 변신 준비 완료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상반신 주먹이 잘 됐죠? 자, 코발타. 코발타도 역시 마찬가지로 무기를 빼줍니다.
그리고 날개 빼주시죠. 그리고 이 가운데가 이렇게 쫙 금 있잖아요. 여기 잡고 그냥 좌우로 딱 분리를 해주시면 돼요. 좌우로 분리. 이제 얼굴을 살짝 들어주시고요. 분리. 탁 빼주십니다. 빼주시고 나서 이 안에 있는 이 카바, 목 아래에 있는 카바를 열어주시고 이 스페이드 마크 문양을 돌려주세요. 그 다음에 얼굴을 안으로 그 카바 열린 빈 공간으로 이렇게 집어 넣어주십니다. 그리고 카바를 닫아주세요. 이쪽도 마찬가지 카바를 살짝 열어주시고 이 문양을 안 보이게 해주신 다음에 다시 카바를 닫아주십니다. 이 부분이 그 다이오쟈의 발바닥이 되거든요. 이 발바닥을 하기 전에 먼저 이걸 한번 이렇게 쑥 뽑아주세요. 그럼 이렇게 딱 틈이 생기죠? 틈이 생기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주먹을 쥐어주시고요. 이 허리춤에 있는 걸 살짝 이렇게 내려주신 다음에 이거를 주먹을 이렇게 쫙 곡선으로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거를 살짝 밀어주면 여기 쏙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한 상태에서 그냥 여기다 이렇게 밀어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밀어 넣어주시고 이거 다시 이렇게 딱 내리시면 돼요. 그리고 위에 있는 어깨 위에 있는 덮개로 딱 해주시면은 발 앞을 이렇게 가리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발바닥도 디테일 part up이 돼 있거든요. 이거 이렇게 슬라이드식으로 이렇게 빼주시고요. 이 발바닥 끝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접어주시고, 자, 이 허리춤이 됐던 게 이제 다이오다에서는 이제 무릎을 가려주는 커버가 되거든요. 여기 잘 닫아주시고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게 지금 나와 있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손으로 꾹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보이시나요? 그리고 다시 이거를 찰칵 닫아주세요. 이렇게. 자, 그럼 이 상태가 이제 변신 준비 완료가 되겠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 주먹을 쥐어주시고, 여기 이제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렇게 살짝 이렇게 열어주신 상태에서 이렇게 밀어 넣어줍니다. 이렇게 밀어 넣어주시고, 위에 있는 카바 열어가지고 이렇게, 아우, 굉장히 뻑뻑하네요. 자, 이렇게 찰칵 해주시고, 여기 벌어진 열어준 거를 다시 이렇게 찰칵 닫아주십니다. 이제 허리춤에 있는 거는 이런 식으로 위에다 올려주시고, 이거 밑으로 살짝 내려주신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안으로 이렇게 닫아주세요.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꽉 끝까지 이렇게 잘 고정을 시켜줍니다. 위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이 detail up 발바닥을 빼주시고요. 이걸 위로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자, 이 상태가 변신 준비 완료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 안에 있는 이거 보이잖아요. 이게 지금 이렇게 안쪽으로 와야 돼요. 이렇게. 자, 그럼 이렇게 빼놓은 다리 부분을 이렇게 위로 이런 식으로 해서 찰칵 끝까지 올려주시면은 탁 하고 소리가 나면서 고정이 됩니다. 이쪽도 마찬가지. 이렇게 해서 찰칵 하면은 이렇게 잘 고정이 되고요. 자, 이 에이스래더 상반신도 여기 있는 이 아오이다 상반신에 이렇게 잘, 여기 이 가슴의 무늬도 꺼내가지고요. 이렇게 돌려주시면은 에든 왕국에 이렇게 마크가 잘 나오고, 이 상태에서 다시 이렇게 잘 껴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아오이더 여기다가 자, 이렇게. 그러면 끝까지 이제 착각 소리가 나면서 이제 고정이 잘 돼요. 이렇게 고정이 딱 되면은 이 상태. 자, 이 상태가 최강 로보 다이오쟈 이제 로봇 모습이 되겠고요. 이제 등에 있는 날개도 합체를 시켜야 돼요. 이렇게 보면은 이제 코발트의 날개, 꼬리 날개 살짝 접어주시고요. 먼저 아오이다에다가 이렇게, 이거는 에이스레더구나. 자, 이런 식으로 먼저 날개를 껴줍니다. 에이스레더 같은 경우에는 날개를 원래 이렇게 껴있는 상태에서 날개는 가만히 있고, 날개는 가만히 있고, 얘가 이렇게 한 바퀴 돌려요. 그 다음에 다시 껴주시면은 이제 이 홈에도 이렇게 맞게끔 이런 식으로 잘 표현이 됩니다. 그럼 날개가 굉장히 커지면서 볼륨감이 up이 되죠. 자, 이쯤 돼야 이제 다이오쟈한테 맞거든요, 크기가. 자, 그래서 이 등에 있는 홈에다가 맞춰서 이렇게 끼우시면 이게 바로 다이오쟈입니다. 야, 이게 세 개의 로봇이 합체가 되니까 굉장히 무겁고요. 어떤 가시그마나 어떤 갓마즈 같은 경우, 갓마즈보다 이제 달타니어스죠. 가시그마나 이제 달타니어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변신하면 얼굴이나 팔 크기가 좀 안 맞잖아요. 근데 이거는 detail up parts를 쓰지 않아도 굉장히 이상적으로 굉장히 잘생긴 것 같습니다. 팔다리도 적당하고요. 그리고 각 세 개의 로봇일 때의 프로포션보다 어떤 이렇게 합체가 된 프로포션이 훨씬 더 안정적인 것 같아요. 이 세 개의 로봇이 다이오쟈를 위해서 디자인이 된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굉장히 인상적이고 예쁩니다. 자, 근데 이제 여기 등 보찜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조금 어색하잖아요. 그래서 이 상태가 완성인 상태고, 여기서 다시 추가 파츠로 인한 detail up을 한번 해볼게요. Detail up은 간단합니다. 먼저 이렇게 날개를 한번 빼시고, 이 등에 있는 보찜 그냥 빼시면 돼요. 그냥 등에 있는 보찜을 빼시면은 이렇게 뒤에 이 보찜을 끼는 조인트가 있는데, 이 조인트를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세요. 굉장히 뻑뻑하고 좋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보찜, 그러니까 다리, 에이스라이더의 다리 부분을 뺀 다음에 이렇게 날개를 껴주시면 뒷부분은 끝이에요. 자, 그 다음에 어깨. 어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슬라이드가 되잖아요. 이렇게 슬라이드가 되면 잠시만요. 이 슬라이드가 되면 이 부분에 이 홈 두 개를 맞춰가지고 이렇게 끼우시면 돼요. 이렇게 찰칵 소리가 날 때까지. 이쪽도 마찬가지. 찰칵. 그리고 이 팔 부분 옆에 이렇게 구멍이 있는, 이제 이렇게 홈이 있는 부분이 밑으로 가게 해서 이렇게 딱 껴주시면 됩니다. 근데 사실 팔은 그렇게 티는 안 나는 것 같아요. 디테일 파츠를 끼면 좋긴 한데 이거는 좀 껴도 이렇게 티가 좀 안 나는 것 같고, 자, 이 다리 부분, 아이고, 제가, 자, 이제 다리 부분입니다. 다리 부분 같은 경우에는 먼저 앞에 있는 거를 이렇게 껴주세요. 이렇게 앞에 껴주시고 돌려가지고 이 부분이 홈이 좌우가 써 있어요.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이 홈 위치가 이렇게 틀리기 때문에 맞을 수밖에 없게 돼 있기 때문에 끼신 데는 이렇게 불편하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꽉 눌러주세요. 꽉 눌러주시고 뒤에 뒤꿈치 부분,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꽉 눌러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추가 디테일 파츠가 되겠습니다. 이쪽도 똑같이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 껴주시고 뒤로 살짝 돌려서 이렇게 껴주시고요. 그 다음에 뒤꿈치. 이게 하다 보면은 이게 제가 하면서 좀 모르고 실수를 이렇게 좀 떨어뜨릴 수도 있거든요. 이제 그것 때문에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찰칵 찰칵. 자, 최강로보 다이오쟈 완성입니다. 야, 일단 무기를 안 든 모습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일단 초원답게 굉장히 묵직하고 좋고요. 이게 날개가 뒤에 이렇게 딱 근육처럼 갑바가 잘 멋있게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명품 초합금들 달타니어스나 이렇게 GODMARS 크기 비교해도 키에서 전혀 안 꿀리고요. 키는 지금 전체적으로 재봤을 때 약 35cm, 34cm 정도 나옵니다. 뿔이 커가지고 키가 좀 큰 편이네요. 야, 역시 이렇게 대형 초원들은 정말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무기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코발타의 무기, 아오이다의 무기, 그 다음에 에이스레다의 무기에서 손잡이들만 빼면은 이렇게 다이오쟈 자벨린이라고 하는 이제 무기가 완성이 되고요. 이거는 이제 양손을 이렇게 딱 끼우면 굉장히 멋있어요. 잠깐만 한번 이렇게 껴볼게요, 제가. 이런 식으로.
야, 이게 누구야? 알베가스 같은 경우에는 그 무기 3개 합치면은 낚싯대잖아요. 근데 이건 굉장히 무장이 멋있고 강렬해 보이고 좋습니다. 역시 역시 <laughs> 너무 멋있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방패 보시면은 이 최강인 이제 정광 내면검 이제 손잡이가 꽂혀 있어요. 여기서 이제 칼을 이렇게 뽑는 거거든요. 칼을 쫙 뽑으면은 다이오쟈 최강의 이렇게 이제 정광 내면검 이렇게 나옵니다. 역시 로보트들은 칼하고 방패가 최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씌워볼게요. 이렇게 방패, 그리고 쫙 들고 거꾸로 이렇게 들고 고개 살짝 옆으로 해주시고 팔을 살짝 들어주셔가지고 쫙 이걸로 또 적 일도양단하죠. 악덕을 저지른 영주들을 이제 처단하는 무시무시한 칼입니다. 그것 말고도 이렇게 그래퍼라는 이런 무기, 양손으로 드는 무기하고 그 다음에 활. 그러니까 시대가 어떻게 보면은 미래이긴 하지만은 이제 과거 이제 전국시대를 이제 시대극을 애니메이션 한 거다 보니까 무기가 굉장히 고전스럽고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제품 한번 다이오쟈 다른 제품하고 비교도 한번 해볼게요. 이 제품은 아오시마라는 곳에서 나온 이제 전보 45cm짜리 프라모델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얼굴 표현이 잘 돼 있고요. 이렇게 보면은 있을 건 다 있는데 이거는 초원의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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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도 안 되는 굉장히 가볍습니다. 속이 텅 비어있는 그냥 프라모델인데 이렇게 크기가 크니까 되게 좀 이쁜 것 같아요. 아까침에 제가 보여드렸던 그 인물들 사진에 들어있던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 이렇게 격투 멋있는 자세를 취하고 있는. 이렇게 보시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자벨린, 검, 뭐 철퇴 잘 이렇게 표현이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최강로보 다이오쟈. 자, 그리고 여기 이 제품은 우석과학에서 나온 대한민국 다이오쟈입니다. 똑같은 우석과학에서 나왔고 똑같은 300원짜리인데 이렇게 박스아트 색깔이나 크기가 약간 틀립니다. 각 관절이 자유작동된다. 각 팔다리 각 관절이 자유작동됨. 된다, 됨. 말투도 틀리고요. 옆모습도 틀리고 뒤에 설명서는 거의 같습니다. 또 내부를 살짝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보시면 박스에 비해서 이거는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요? 과포장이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건 비닐인데 이건 비닐이 없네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색깔은 이게 조금 더 프라 질이 더 좋아 보여요. 그래서 만들면은 이런 식으로 됩니다. 다이오쟈 잘 표현을 했죠? 뿔, 그 다음에 가슴에 마크, 그 다음에 날개. 좋습니다. 이런 것도. 그리고 사실 이 다이오쟈 하면은 우리나라에서 발매한 썬더버드 삼총사를 놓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아카데미에서 이제 썬더버드 삼총사라고 스핑크스맨, 다이나맨, 그 다음에 코브라맨 이렇게 발매를 했었어요. 저는 어렸을 때는 지금의 아오이더잖아요. 그 코브라맨이 제일 멋있었던 것 같아요. 날개가 있고 주인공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스핑크스맨이 주인공이었다는. <laughs> 하여튼 그렇습니다. 야, 크기도 크고 굉장히 묵직하고 좋습니다. 역시 대형 초혼으로서 명품 반열에 들어있는 몇 안 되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도 대형 초혼을 모으시는 분들이라면은 반드시 필구를 해야 되지 않는 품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이런 대형 초혼들을 쫙 세워놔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합금혼 GX-61 최강로보 다이오쟈 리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